임숙진 사십 살만 더 살자.
주인들만 존내게 신이 난 재롱잔치네요.
진짜 이 새끼들 보통 아니네.
김은주요. 혹시 여기 이런 초들은 또 추가금 내야 되는지 얼마씩 해요 혹시?
오백 원, 삼백 원.
아, 그래요? 감사합니다. 어... 아, 좀 색깔이 안 나온다. 이거 혹시 얼마예요?
네, 서비스 드릴게요.
아, 그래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
포장도 약간
귀여워. 내가 자리가 불편해? 졸려 죽겠긴 한데. 졸린다, 졸린다, 졸린다.
자기들 지인만 안 쳐다봐.
오빠도 술 먹잖아.
난 많이 안 먹어.
언니는 많이 안 먹는데. 가족 모임만 하면 맨날 술을 저리 빼.
켈리보다 테라가 낫지 않나?
아니야, 아니야, 켈리가 나.
소금 찍어 먹어볼까? 어머, 어머, 이거 응. 어. 왜 누가 지금 캠핑 하고 있는 거야?
크지 뭐.
오씨. 이거 누가 물 끓였어?
왜?
아, 침 때문에 그래.
코도 음식 때문 아니에요.
뭐?
어제 도대체 왜 이렇게 냄새 맡고 다니는 거야?
냄새 쇼핑? 냄새 쇼핑?
냄새 맡는 거 냄새 쇼핑 하잖아.
아 진짜 한번 봐봐야겠다. 보자. 문어 숙회, 홍어, 고기 두 개. 그다음 라면 하나 있다 했지?
그래, 라면. 내, 내, 아니 막 발로 이렇게 이렇게.
안 돼. 안 돼. 안 돼.
여자도 있는 것 같지?
외관만 봤을 때 좀 잘생겼을 것 같아.
오늘도 쌉소리를 하네요.
여기 가스도
도와주는 척하네요.
소뚜껑이니까 구워 먹는 게 더 맛있지 않을까? 개웃겨. 룽지.
엄마, 손 이렇게 가려버리네. 아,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. 완가. 갑자기 눈물이 나. 이거.
뭐야, 눈물 왜 흘리냐?
갑자기 룽지 생각하니까 눈물이 나서. 어제 언니가 울었잖아. 쟤 늙는 거 생각해봐.
누가 죽어. 이게 T로 바뀌다 보니까 나한테 나중에 혹시 교회 다.
아씨, 그런 거 요즘 누가 강요하냐.
강요하는 건 아니야.
아씨, 귀여워.
원래 자기
무슨 바로 들어왔을 때 안 돼. 클럽에서 그거 안 되는데.
안 돼?
그거 안 돼.
오, 잘 치는데 오빠. <laughs> 엉덩이 잘 치겠다.
아이씨.
춤을래?
유주는 그러니까 말레이시아.
자, 자, 해봐, 자. 연기다 짠.
다시 다시 다시. 야.
야.
봐보게.
의왕 나 죽어 사유는 심장마비. 손 하나 올렸다고 박수 세례 받는 인생 개부럽다 시앙.
하지 말.
자. 룽지, 룽지 여기.
룽지.
도망가요.
멈춰.
주인들만 존내게 신이 난 재롱잔치네요.
진짜 이 새끼들 보통 아니네.
이 노래 좋은데?
야야야, 꺼져.
네, 알겠습니다.
대부분 다 있어.
잘 보낼게.
안녕.
들어가세요, 아버님. 주문 잘했어.
짜라짜자짜.
요거 생어 아니지?
생어 영어 아니야.
임숙진 사십 살만 더 살자. 어, 너무 많아. 너무 귀여워. 그래도 고마워.
응. 빨리 여기로 모여. 빨리 꺼지기 전에 빨리 일로 모이라고. 생일 축하합니다.
입만 열면 구라핑인 백수.
엔진 퍼져가지고.
진짜.
나의 머리 위에 앉아주려
만약 내게 올 수 없다면
있어줘.
눈이 소복하게.
음.
혈당 스파이크 존내 처맞기 루틴.
그거 취소하고 나니까 그나마 카드값 살겠어. 사십으로 줄었어. 막 이렇게 뭐 협찬을 받았다 해도 돈이 당장 수급이 안 되는 거지. 운동 갑니다. 운동 끝이고요.